안녕하세요. 셀리 셀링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자분들 개좋아. 배고파. 또 배고파. 아, 오늘 초밥 또 시켜 먹. 나 진짜 오늘 언니 여러분들 오늘 좀 과소비를 했어요. 헉? 맞아. 오늘 이제 뭔가 뿌듯한 거야. 이렇게 기부도 많이 했고 막 뭔가 혼자 뿌듯하니까 이제 아, 좀 사치를 부려야겠다. 그래서 초밥집에다가 비싼 초밥을 막 단가 높은 걸 시켜가지고 먹었어 막. 그리고 막 아, 이렇게 또 오늘 내가 뿌듯한 일을 했는데 나한테 상을 좀 줘야겠다 이래가지고 그 <clears throat> 에이에이치씨라고 제가 그 뭐야 도산사거리쯤에 있는 다니는 이제 에스테틱 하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진짜 잘해요, 여러분들. 가격대가 세서 그렇지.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케어를 받으면서 이제 <clears throat> 브라질리언 왁싱을 또 <laughs> 그래서 아, 나한테 상을 줘야겠는데 뭘 주지? 이러면서 일단 일단 에스테틱 하면서 이제 브라질리언 왁싱 있는데 이제 내가 원래 그걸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사지 받으면서 아, 왁싱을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겨드랑이랑 겨드랑이 털도 없는데 겨드랑이랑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있죠. 뭔지 알죠? 그래서 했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했는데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이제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면요. 여성분들은 하면 좋은 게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좀 막 찝찝하고 막 이런 거 있죠. 그런 게 하나도 없어지고 그리고 질염 이런 거 예방도 되고 막 그런데요. 근데 제가 오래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혹시나 이제 좀 이렇게 뭔가 습하거나 하면은 또 그럴 가능성이 있잖아. 염증이나. 그래가지고 이제 꾸준하게 아주 이제 삼 주 간격으로 맨날 하려고. 그래서 이제 막 팬티 같은 거, 막 티팬티 같은 거 입으면 왁싱 안 된 상태에서 입으면 낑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왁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입으면 그렇게 막 안 불편해요. 티팬티나 이런 것도. 그래가지고 이제 꾸준하게 이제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왁싱, 왁싱하고 왔죠? 아, 이거 치우고 했었어야 되는데. 음, 맞아. 위생에도 좋고. 꾸준히 하라고, 맞아. 아, 근데 진짜, 근데 언니가 안 따갑게 해주려고 이렇게 털이 있으면은, 털이 있으면은 이제 한 번에 그냥 딱 하면 되잖아요. 근데 언니가 나 아플까봐 그거를 <laughs> 부위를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해가지고 하는데 진짜 아파서 죽는 줄 알았어요. 삼 주 간격으로 하면 좋대요. 남성분들도 하는 게 좋대요. 남자분들도 하고 여자분들도 하고 하면 위생상 좋대요. 모터스라인님 방송 안 오셨어요, 아직? 음, 고문이지. 근데 이게 뭔가 이렇게 왁싱하기 전과 왁싱한 후랑 내 몸매가 딱히 변한 게 없는데 뭔가 더 날씬해진 기분이 들었어. 뭔가 내가 살 빠진 것 같아요. 가격은 구만 원 정도 하고요.
완전 그러니까 올, 올 브라질리언하고 세모 모양으로 남기는 게 있고 비키니 라인이 있는데 비키니 라인이 육만 원, 그 다음에 좀 남기는 게 칠만 원인가 팔만 원이고 올이 구만 원 정도? 음.
시들지 않는
괜찮죠? 삼 주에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사랑 때문이죠.
어, 등기요미님께서 제가 왁싱할 줄 아는데 제가 해드릴까요, 셀리님? 이러시는데요. 그 등기요미님을 못 믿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화면상으로는 별로 안 섹시하잖아요. 근데 제가 실제로 보면 진짜 섹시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저, 제 몸매랑 제 성격을 알기 때문에 그냥 좀 여성스럽고 이렇게 섹시한 성격 있잖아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아무 마음 없이 진짜 왁싱만 해주려고 다가왔다가 사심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등기요미님을 제가 나쁜 사람으로 만들기 싫어서 안 될 것 같네요. 음, 죄송합니다.